안녕하세요, 미스터님입니다. 지금 페이 출근하는데 데려다주고 있습니다. 페이 사무실이 저희 집에서 걸어서 5분밖에 안 걸려요. 엄청 가까운데 짐이 좀 있고 그래서 아침에 갑자기 페이가 커피를 마시고 싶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샀습니다. 저는 절대로 스타벅스 커피 안 마십니다. 누구랑 혹시 부득이하게 갈 일이 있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마셔요. 돈 아까워서 차라리 저는 이 돈이면 소주를 한병더 마시지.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누구는 커피를 좋아할 수 있고 누구는 저처럼 또 술을 좋아할 수 있겠죠 아 이제 다 왔습니다 민준 민준 아까 촬영하고 올게요 안녕 민준 민준 안녕. 민준. 아빠 촬영하고 올게요. 안녕. 어머니. 아, you w o r k here? Yes. 아. 와. We going. 아, 가모테. 우리 집에 넘어갈게. 아. 집에 가. 아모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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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ve making your other other house. Okay. t h e r house. All right. ah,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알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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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이랑 르빌린 만나러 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아가타 아빠를 만났어요 제가 했는데 익숙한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보니까 아가타 아빠더라고요 아 열심히 일하고 있군요 타이어의 바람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지나가다가 주무셔드렸습니다 오케이 레츠고 제가 오늘 좀 늦게 와가지고 엘라이산에 장사가 다 끝났네요 음식 남고 있으면 사가라 그랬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원래는 집에서 8시 전에 출발하는 게 목표였는데 뭐팽이 데려다 주고 민준이 샤워시키고 하다 보니까 9시쯤에 출발했어요 그냥 결혼하기 전에는 뭐몇 시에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이렇게 계획을 하면은 웬만하면 그런 게다 계획대로 됐었는데, 결혼하고 또 아기가 생기고 나니까 제가 계획했던 일들이 계획대로 안될 때가 많더라고요. 원래 제 스타일이 계획한 일들이 계획대로 안 되면 진짜 엄청 짜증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적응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오, 하이, 굿모닝. 하이. 오늘은 징이랑 루빌린을 고구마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한 시간 조금 더 걸렸네요. 와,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닌데요? 와, 완전 그림이네 그림. 와. 날씨 오늘 드론 갖고 왔으면 진짜 대박인데 아, 드론을 생각 못 했네요 어디 있지? 날씨가 보기에는 아름답고 좋은데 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햇빛이 진짜 와 따갑다 따가워 굿모닝 i 모 g Loki, ayam laki, si laki, laki, Loki. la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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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 Loki. laki, baita. My Brother Brother, ah, good morning. laki, nice to meet you. What time did you start? Six. Six Tao thirty, jing are you okay? pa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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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TS pagod, pagod, Kopi pagod, <laughs> Lalagyan ng coffee? Ching. Oh. <laughs> wow, very nice view. Yes. Wow. Wow. <laughs> wow. <laughs> Bakit lima? Lima lang. <laughs> oh. Isa pa rin. Grabe naman. akin, gusto akin. Malaki ako. Na? Yeah. Parang naman akong bata na ito. He hey, will buy? I... I... He's our father. Huh? My father. Our father. Ah, really? 아, and he also a buyer. A 아, 증이랑 그 밀린 엄마랑 아빠랑 응. 이미 헤어졌는데 응. 가까이서 이렇게 살고 있네요. 응. 좀 신기합니다. So I know h e n you hold like that, you can just like that. 아, 좀더 서우를 해준다 그래서 제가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징이 왜 이렇게 꽁꽁 싸매고 일하는지 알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생 때 처음으로 농촌 봉사활동을 가봤었거든요 그때 2박 3일 고추를 땄는데 진짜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고추 따면서 허리가 너무 아파 가지고 야 진짜 농사는 지기 못 된다 <laughs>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제가 그 생각 했거든요 2박 3일 동안 3kg 빠졌나? 그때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렇게 농사일하러 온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uh, how teach me please? Um, like this. How m a This length. This length. Like that. Yeah. Ah, uh, okay, okay, okay. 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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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ie. Yes. How many? Just another one. n t Like this. Yeah, y e a This is your first time harvesting uh leaves. First time. But yeah. oh, I, I have experienced chili. Chili? Where? Uh, Harvest chili in Korea. Oh, you, have, you have also a garden there? When I was in high school, yeah. uh, we had. We had in the community? Yes, yes. Only three days. <laughs> 칼이 너무 날카로가지고 살짝 스쳤는데 비었습니다 이렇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아요 괜찮아요. 저는 처음이라서 괜찮아요 빵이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안되요 이렇게 하면 안되요 이렇게 하면 안 This one, l i k 잠깐했는데 역시 이 농사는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쉬워 보이지만 이게 어렵네요. 피가. 이 오빠도 참 대단하네요. 일하면서 이제 쉬는 날엔 또 이렇게 밭에 나와서 일 도와주고.

콘떼가 좀 가면 되겠네 콘떼? 콘떼 네 감사합니다 여기 집으로 가세아 나요? 땡큐. 합니다 너무 많아 콘떼는 그냥 이 집은 충분해요 감사합이제 고구마잎 수확을 마치고 이거 이제 옮겨놓고 집으로 간다네요 와 근데 지금 제가 프로 화면을 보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초록색이랑 하늘색이랑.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저희 부모님 고향이 강원도 홍천인데, 어릴 때는 진짜 자주 갔었거든요. 그때 생각나네요. 안간지 벌써 한 20년? 한 20년은 된것 같습니다. पहले का उमा नहीं